함께 봉독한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나에 대한 주님의 평가는, 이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전에 TV에서 유행했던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가수를 지망하는, 또 연기를 지망하는, 또 춤을 지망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심사위원 앞에서 아주 자기의 기량을 한껏 뽐내는 것입니다. 나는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이때 심사위원들이 이런 말을 하지요. 제 점수는요? 하면서 점수가 공개됩니다. 이때 그 앞에 나아가서 노래를 했던, 연기를 했던, 춤을 췄던 참가자는 이 낮은 점수가 나오면 굉장히 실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아울러서 몇 번 참가자는 탈락입니다. 이러면 막 좌절과 실망감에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또 반대로 아주 높은 점수가 나오고 심사위원이 아주 극찬을 하고 참가번호 몇 번은 합격입니다. 그러면 막 환호성을 하죠. 만세 만세하고. 떨어지면 아쉽기는 하지요. 근데 그래도 기회가 또 있잖아요. 이 방송국에서 안 되면 다른 방송국 가서 하면 되고, 이 기획사가 안 되면 다른 기획사를 가면 되고, 올해 안 되면 더 연습을 해서 내년에 하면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회가 마지막이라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면 얼마나 큰 충격이 되겠어요. 또 자기는 분명히 합격할 자신이 있었는데 만일에 탈락이 되었다면 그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죠. 예전에요, 제가 가르쳤던 제자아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입시를 봤는데 그때 당시에 서울대 합격자 발표가, 그때는 인터넷이 있을 때가 아닙니다. 1980년도 초반이니까 그 큰 대자보에다가 합격자 번호를 쭉 써놨어요.
거기에 광경을 보면 울기는 우는데 기뻐서 우는 것과 슬퍼서 우는 것이 분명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 쟤는 합격했구나. 울기는 우는데, 또 반대로 울기는 우는데 아, 쟤는 떨어졌구나. 이게 똑같은 울음 속에서도 그 감정이 드러나더라는 거죠. 1년을 기다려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또 1년간의 그런 공부를 다시 해야 되면 얼마나 괴로운 시간들이 있겠냐 이 말이죠. 이러한 모습을 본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7장 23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결코, 이 결코라는 것은 원어에는 들어 있습니다. 결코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으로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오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한다는 거예요. 절대로, 결단코, 아주 단호하게 나는 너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앞서도 얘기했지만 오디션 받던 사람들이 제가 봐도 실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열심히 했어요. 근데 때로는 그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냉정하더라고요. 안 된다는 거죠. 그만하라는 거죠. 심지어는요, 그냥 노래를 부르는 중간에도 삑 부자를 눌러서 탈락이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결단코 알지 못한다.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너는 알지 못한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아니면 죄를 많이 지은 사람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니고요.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고 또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이러한 이 정도의 실력을, 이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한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다시 한번 봅니다. 7장 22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주님이라는 말을 세 번씩이나 합니다. 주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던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이야기냐 이 말이에요. 아마 이런 사람들은요, 당연히 주님의 칭찬을 기대했겠죠. 어쩌면 주님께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큰 상을 나에게 주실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당당했습니다. 자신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자기 자신에게 자랑스럽게 생각했겠다는 거죠. 그래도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했던 사람이야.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도 행했던 사람이야. 주님 앞에 아주 어깨에 쫙 펴고 가슴을 펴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주님 앞에 주님이 무슨 칭찬을 하실까? 그런데요, 주님의 평가는 탈락이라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 너 누구니? 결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니, 나더러 주여 주여 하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심지어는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계시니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냐 이 말이에요. 이러한 사람을 왜 주님이 모르신다고 하셨을까? 그것도 절대로 왜 모르신다고 하셨을까? 어떤 사람이요, 운전을 30년을 했어요. 운전만큼은 베테랑이었어요.
그런데 한 번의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됐어요. 그리고 나서 1년 후에 이제 면허를 따라가는 겁니다. 제가 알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뭐 그 사람이 저를 목사라는 거는 모르니까, 아, 내가 운전을 30년 했는데 사고를 한 번도 안 냈거든요. 제가 면허 시험장에서 본 사람이에요. 아, 이 정도쯤이야. 내가 운전을 30년을 지구를 몇 바퀴를 돌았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어요. 아니, 운전을 30년 하는 사람이 운전을 3개월도 안 한 사람은 합격했는데 운전을 30년 하고 무사고로 운전만큼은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사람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왜 떨어졌을까요? 자만심 때문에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 떨어진 겁니다. 운전을 못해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요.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죠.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요. 아무리 빨리 가도요, 방향이 틀리면 헛수고입니다. 조금 늦어도 바른 방향으로 가야 해요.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죠. 제가 우리 고모부가 울산에서 고물상 했을 때요. 제가 거기에서 잠깐 일을 도왔는데, 여러분 옛날 주스병 아시죠? 회밀리 주스병, 그 무거운 거. 아무도 없는 시간에 열심히 일한다고 그걸 하루 종일 깼어요, 내가. 그거를, 병을. 그리고 나중에 자랑스럽게 고모부에게 얘기했어요. 고모부가 제가 이렇게 해서 병을, 왜냐하면 그 원래 병은 깨야 되는 거거든요. 못 쓰는 병은. 나는 그 콜라병, 사이다병만 쓰는 줄 알았지 그건 못 쓰는 줄 알았죠. 근데 그 깨기가 참 힘듭니다. 두꺼워서. 그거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했어요. 이때 나중에 제 말을 듣고 우리 고모부가 깜짝 놀랐어요. 너는 돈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병 중에서 제일 비싼 병이 그 주스병이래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소용없다니까요. 규칙을 모르면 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아주 작은 일들서부터 큰 일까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아무리 많이 해도요, 바른 규칙을 깨달지 못하면 그게 바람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간다니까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쯤은 꼭 되새겨 보아야 될 필요가 있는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지, 내가 믿는 그 믿음의 신앙생활은 바르게 하는 것인지를 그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이 뭘 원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이게 중요한 것이라니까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요, 평가자가 그건 기준에서 틀렸다는 거예요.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에서 틀리면 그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요, 그것이 바람직한 것이 아니에요. 나의 믿음은 주님이 어떻게 평가하실지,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주님이 나에게 점수를 주신다면, 그리고 주님께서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너는 합격이다, 아니 반대로 너는 불합격이다 라고 한다면, 이게 왜냐하면 앞서도 얘기했지만 다른 것은 기회가 또다시 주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문에 들어가서는 기회가 없단 말이죠. 우리의 생명은 한 번밖에 없는 거잖아요. 만일에 의사가 당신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한다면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리냐 이 말이에요. 아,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 건강한 모습으로 갔던 사람이 결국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냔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그동안 그렇게 사람들이 믿어왔으니까, 뭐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신앙생활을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다른 사람이 다 해도 아닌 것은 내가 안 해야 되는 거고요. 반대로 다른 사람이 다 하지 않아도 해야 할 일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인 사람이고 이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그게 아니라니까요. 바른 길을 가야 돼요. 그렇다면 왜 주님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던 그 사람들을 모르신다고 하셨을까? 왜 주님께서 그들을 탈락시키셨을까? 앞서도 얘기했지만 그들은 자신의 생각과는 너무나 다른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그런 실수를 하는 사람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요, 음식을 아주 정성스럽게 맛깔지게 잘 만들었어요. 다른 사람과는 차별화시키는. 근데 사람들이 그걸 먹고 다 맛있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아, 요리 잘한다고 칭찬도 해요. 그런데요, 심사위원은 탈락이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여기는 양식을 만드는 시험장이 아니고요, 한식을 만드는 시험장에서 돈가스를 아무리 맛있게 잘해도요, 그건 시험에 통과할 수 없는 거예요. 비유로 말하는 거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이 사람들이 그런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 믿음 좋. 아, 저분은 믿음은 본받을 만해. 아, 저분 신앙생활하는 거 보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그 말이 하나님의 평가와 일치돼야 된다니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모른다고 하셨어요. 왜 모른다고 하셨을까? 그 해답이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21절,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게 신앙입니다. 제가 앞서도 얘기했잖아요. 운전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다니까요. 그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면허를 딸 수 없어요. 뭐 경험하신 분들이, 제가 운전을 40년 했습니다. 제가 82년도에 면허를 땄으니까. 근데 아무리 운전을 잘한다고 해도 제가 시험장에 가면 그 코스대로 금을 밟지 않고 지나가야 합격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서야 되는 데서 서야 되고 가야 되는 데서 가야 되고 기아를 바꿀 만한 데서 바꿔야, 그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탈락이라니까요. 아무리 음식을 잘해도 한식에는 한식을 내야 되는 거고 양식에는 양식을 내야 되는 거지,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한식 시험장에 가서 양식의 음식을 내놓으면 아무리 맛있어도 아무리 사람들이 좋아한다 그래도 그건 탈락이라니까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저 사람 저 신앙은 대단하다 아무리 그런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혹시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이 아니라면 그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사람의 평가가 아니에요. 내 기준이 아니에요. 항상 사람들은 자기 기준으로 얘기해요. 자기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얘기해요. 그러나 신앙만큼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늘 아는 것이 그런 것이란 말이에요. 요리는요, 우리 권사님들 잘 하시잖아요, 요리. 근데 예전에 우리 김선예 권사님 요리학원 그 시험 준비하실 때 보니까 이건 요리하고 관계없더라고. 뭐 이것을 네모 반듯하게 하느냐 역삼각형으로 하느냐 그 규칙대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맛있어도 탈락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규칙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내 신앙을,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내 믿음의 신앙생활이 내가 그동안 어떤 소리를 듣고 어떻게 배웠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는 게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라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출발은, 믿음의 생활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돼요.
오늘로서 오후 예배 그리스도의 순종에 대해서 마지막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믿음의 삶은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물론 사람의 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이 대치되었을 때는 이게 기준이 돼야 돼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것이 기준이 아닌 내 생각이 기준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아주 간곡하게 권면의 말씀을 쓰는데 그 내용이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도 그동안 그렇게 해왔고 그게 관례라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자꾸 운전 이야기를 해서 하지만 이게 참 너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관례가 뭐예요? 그냥 내가 생각했던 대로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던 대로 그냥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으면 일단 정지 무시하고 지나가는 게 우리의 운전의 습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 관례대로 했어요. 그동안 30년 동안 해도 사고 한 번도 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범칙금도 4번 경험이 없어요. 근데 아무리 그 관례가 맞다 그래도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기준에 안 맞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적어도 시험장 앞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하고 저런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의 관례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가 아무리 맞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면 그것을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바람직하게 원하시는 것인지를 너희들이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깨달지 않고 행하면 너희들이 아무리 주님의 이름으로 행했다 하더라도 주님이 알지 못한다는, 이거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것을 찾고 알고 깨닫게 된다면 이 신앙이야말로 정말 큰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신앙생활하면 큰 믿음이 될 수 있고요. 우리가 진정으로 부모가 원하는 것을 정말 안다면, 그것을 깨닫는다면 그 자녀는 부모에게 효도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걸 깨달지 못하잖아요. 부모의 마음이, 부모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지 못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기준이 나에게 있어서 그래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기준이 나에게 있으면 안 돼요. 사람에게 있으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있어야 이게 진짜 신앙이라니까. 얼마나 믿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믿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달란트의 비유, 예수님께서 한 달란트, 또 세 달란트, 다섯 달란트, 또 어느 곳에는 한 므나, 다섯 므나, 열 므나를 줬지요. 근데 여기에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잘못한 것이 있어요. 그 결산 때 그가 이렇게 주인 앞에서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25장 24절에서 25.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가와서 말했다. 주인님, 나는 주인이 굳은 분이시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알고 무서워하여 물러가서 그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그 돈이 있으니 받으십시오. 24절 다시 보여주세요. 주인이 굳은 분이라. 그러니까 주인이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어떤 사람인지를 자기가 판단했어요. 여기서 굳은 마음이라는 것은 주인은 아주 정직한 사람이다. 해서 이 돈을 만일에 내가 투자를 해가지고 어떤 장사를 해가지고 손해보면 큰일 날 거라고 나는 알아서 이렇게 본전을 내놨습니다라는 말이에요. 이 사람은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받았지요. 여기에 핵심은 얼마나 남겼느냐가 아닙니다. 주인이 달란트를 맡긴 뜻을 알아야 돼요.
믿음의 성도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뜻이 있어요. 그 사명이 있어요. 그걸 행하면 돼요. 얼마나 남겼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손해를 봐도 괜찮아요. 주인이 뭐라고 안 한다니까요. 그런데 주인의 뜻을 몰라서 그거를 그대로 남겨두는 것은, 그것은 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매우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쫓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할 때 보면 전쟁에 항상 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 전쟁을 할까요? 그리고 또 묻습니다. 전쟁에 이길 자신이 있어도 능력이 있어도 힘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그는 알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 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신앙 믿음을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떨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수고했다, 고생했다, 주님이 안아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